그때는 이제 너무 어리기 때문에 아빠의 모든 것들을 정리할 수가 없었어요.
음,
그래서 맞아. 냄새가 남아있던 티셔츠 하나랑 쓰시던 핸드폰 그리고 빗. 왜냐면 거기에 아빠 머리카락이 있어서 못 버리겠는 거예요.
빗, 아, 저도, 빗, 아.
이거를 아직도 박스 요만하게 해가지고 갖고 있어요. 그게 좀 좋진 않다라는 것들을 느끼긴 했는데 이제 정리를 해야 될 때가
그래서 그거를 태워서 그 살아생전에 썼던 거를 저승 가실 때 들고 가셔라. 들고 가셔라.
음, 아, 어떡해.
유가족 돌아가신 분, 이 진여할 유품 같은 것도 또 챙기기도 하잖아요. 다 버리는 건 아니니까.
맞아, 맞아.
그럼 뭐 꼭 가져야 될 유품 혹은 이제 버려야 될 유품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어쨌든 간 돌아가신 영가의 물품을 가지고 있는 거는 너무 안 좋은 거고요. 왜냐면은 그 살아있는 사람이 이 물건을 보면서 그리워하면은 좋은 길을 가다가도 다시 돌아오고 또 가다가도 다시 돌아오고, 유품은 가지고 있는 게 안 좋고요.
그래요?
그냥 살아생전에 있었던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네.
사진 딱 그거 한 장.
에?
아, 너무 어떡해 그래.
아, 너무
너무 추억인데.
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
한 장은 좀. 한 장. 세 장.
아, 그럼 한 세 장?
세 장.
아니, 세 장도 별로야.
게 아니라. 근데 영정 사진은 안 돼요.
영정 사진은 안 돼요.
네, 영정 사진 안 돼요.
아, 진짜요?
네, 영정 사진 안 돼요.
아니면 그 할머니, 외할머니 뭐 가락지라던가.
왜냐면 어쨌든 간에 죽은 사람이 살아생전에
아니에요?
혼이 깃들어 있다고.
꼈고 어, 좋아했던 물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
물건에 집착을 한다고.
아니, 저는 이제 이천십 년에 아빠 돌아가시고 다 정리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너무 어리기 때문에 아빠의 모든 것들을 정리할 수가 없었어요.
음,
그래서 맞아. 냄새가 남아있던 티셔츠 하나랑 쓰시던 핸드폰 그리고 빗. 왜냐면 거기에 아빠 머리카락이 있어서 못 버리겠는 거예요.
빗, 아, 저도, 어. 빗, 아.
아, 슬프다. 아, 슬퍼.
이거를 아직도 박스 요만하게 해가지고 갖고 있어요. 그게 좀 좋진 않다라는 것들을 느끼긴 했는데 이제 정리를 해야 될 때가
그래서 그거를 태워서 그 살아생전에 썼던 거를 저승 가실 때 들고 가셔라. 들고 가셔라.
음, 아, 어떡해.
어, 막, 어, 갑자기 슬픈데.
갑자기. 아, 몰랐어요, 저는 근데.
응.
갖고 있어도 되는 줄 알았죠.
왜냐면은 좋은 길을 가다가도 또 돌아보게 되고 또 가다가도 내 새끼 잘 살 줄 알았는데.
왜냐면 어...
그렇게 울고 나면은 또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냥 영가가 돌아가신 분들은 다 돌려주고 이거 들고 가세요. 그러면서 태우면서 좋은 길 가라고 길 열어주는 게 제일 좋은 거. 그래서 딱 사진 세 장?
사진 세 장
딱 세 장.
아, 세 장 정도?
늘어났어. 환장에서 늘어났어.
세 장.
세 장?
세 장 정도?
어, 이 우리 인간들은 양의 기운 속에 살아야 돼요.
예. 예.
근데 돌아가신 망자분들의 물품에는 음의 기운이 깃들어져 있단 말이야.
맞아.
그러면 부정적인 생각과 그 기운으로 인해서 인간이 살아가는 이 길이 자꾸만 어두운 길로 갈 수도 있어요, 분명히. 그래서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유품은 진짜 최소한으로 정말 사진 한 장쯤이에요.
저, 아니, 저 근데 제
네.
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그럼 부동산 같은 거는 괜찮아요?
네?
부동산?
아,
야,
잠깐만요, 교수님.
조상님이 물려준 부동산.
교수님 좀 갖고 계세요?
아.
문서를 태워야 되나요?
가지고 있으셔야죠.
가지고 있어도 돼요?
조상님들 마음은 이 땅으로 인해서, 이 부동산으로 인해서 내 자손들이 성,
번성하게.
번창하라.
응.
크게 성공할 수도 있는 그 밑거름을 깔아주시는 거지.
조상이 준 땅이나 이런 거를 막 팔려고 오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.
그런 거 잘 안 팔려요.
아.
이게 왜냐면 이 사람들한테 덕이 될 거면 안 팔아준다니까요.
아, 그래요?
부적을 하고 뭐를 해도 안 팔아줘요. 근데 뭐 몹쓸 땅이다 이런 거는 팔리는데.
음, 아, 또 그런 쪽도
와, 재밌다.
그래서 조상님이 지켜주는 건 맞아요.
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군요. 어.
어, 결론은 사진 세 장입니다. 그리고 부동산은 갖고들 계시면 쥐고 계시고요.
알겠습니다.